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구 강 분열 왕국 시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단일 왕국 시대를 복습해보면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더 이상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주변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마지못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초대왕이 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왕정 국가가 됩니다. 그러나 교만하여 불순종한 사울을 하나님께서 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이스라엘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성전을 건축하지만 솔로몬의 배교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솔로몬 때가 아니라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심판이 성취되게 하시면서 분열 왕국 시대가 시작됩니다. 분열 왕국 시대의 줄거리를 요약하면 솔로몬의 배교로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면서 북이스라엘은 줄기차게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남유다는 갈팡질팡하면서 멸망의 길로 나아간다입니다. 분열왕국 시대를 네 가지 주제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이스라엘의 분열 원인, 둘째는 북이스라엘, 셋째는 남유다, 넷째는 선지자의 활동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분열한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치적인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사울이 죽고 다윗은 유다의 왕으로 세워져서 칠 년 육 개월을 헤브론에서 통치합니다. 이후 열두 지파를 통일해서 삼십삼 년간을 다스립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아 사십 년간 통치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이 되자 유다 지파가 주도하는 통치에 대한 다른 지파들의 반감을 안은 채 정권을 시작해야 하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파 공동체의 문제점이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의 정치적인 미숙함을 꼽을 수 있는데, 솔로몬이 죽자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솔로몬 때부터 예루살렘 성전과 솔로몬 궁전 건축으로 이십 년간 계속된 고된 노역과 높은 세금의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 요구합니다.
르호보암은 이 문제를 원로들과 그리고 함께 자란 친구들과 상의를 하게 되는데, 원로들은 백성들의 의견을 들어주라고 했고 친구들은 더 강하게 다스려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친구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백성들에게 더 강하게 다스리겠다 선언하자 그동안 쌓였던 불만이 폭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당시 국제 정세를 살펴보면 애굽의 바로 시삭이 중개무역을 독점하고 있던 솔로몬을 견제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공작을 펼치는데 반솔로몬 체제 사람들을 일으켜서 갈등을 일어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 원인은 솔로몬의 배교였습니다. 주변 나라들과 정략 결혼에 의해 맞아들인 이방인 왕비들이 우상을 가져오고 거기에 솔로몬의 마음이 빼앗겨 타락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라는 분열됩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분열은 솔로몬의 배교에 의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윗의 왕권은 보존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북이스라엘을 살펴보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던 불의한 왕국이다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을 살펴보면 북이스라엘이 타락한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족속 스레다 사람입니다. 스루아라는 과부의 아들로 집안 형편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 때 요셉 족속의 노역을 감독했던 감독자였습니다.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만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찢어서 열 개의 지파를 주실 것을 예언하고 이 예언이 성취되어 솔로몬이 죽자 북쪽 열 개의 지파들이 노역과 세금 문제를 수용하지 않은 르호보암을 배반하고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세웁니다. 여로보암은 왕이 되어 세겜의 수도를 세우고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근심이 하나 생겼습니다. 매년 절기 때가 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내려가는데 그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마음이 변해서 돌아오지 않거나 반란을 일으킬까 두려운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베델과 단에 두고 백성들에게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라며 이제부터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 없이 절기 때에 단과 베델에서 금송아지에게 경배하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산당을 짓게 하고 레위 자손이 아닌 일반 백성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을 절기로 정했습니다. 이 여로보암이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 생각해낸 방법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하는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말았고, 이때부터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 역사로 시작해서 결국 이것이 나라가 멸망하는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역사에서 살펴보아야 할 왕조가 바로 오므리 왕조입니다. 이 오므리 왕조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악한 왕의 대명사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 왕비입니다. 오므리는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으로 등극하면서 수도를 디르샤에서 사마리아로 천도하고 수도를 요새화하면서 강력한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므리에 이어 아합이 왕위를 물려받고 시돈 왕의 딸 이세벨을 왕비로 맞이합니다. 이세벨은 두로와 시돈의 우상 바알과 아세라를 이스라엘에 들여오게 되고 온 백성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하면서 돌이킬 수 없는 타락의 길로 걸어가게 합니다. 오므리 왕조 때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 이적을 베풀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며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유일한 신이심을 똑똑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오바댜와 요엘을 통해 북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셨지만 끝까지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분열왕국 시대의 이 오므리 왕조의 내용이 열왕기상 십육 장에서 열왕기하 십이 장까지 무려 열여덟 장을 할애하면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고 결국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결국 우상 숭배의 역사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떠나 결국 멸망의 길로 걸어갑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 이백팔 년 중에 일곱 번의 정권이 교체됩니다. 열아홉 명의 왕이 통치했습니다. 시므리라는 왕은 일주일간 통치하고 반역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만큼 북이스라엘은 혼란한 역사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가 애굽과 손을 잡고 앗수르의 조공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 살만에셀 오 세의 침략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의 인구 혼합 정책으로 사마리아의 이방인들이 유입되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하게 되고 그들의 종교와 혼합되는 다신종교 사회가 되었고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들을 사마리아인이라 부르면서 유대인들이 그들을 배척하는 역사적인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성경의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남유다의 역사도 위태롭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남유다는 다윗의 후손들이 스무 명이 통치합니다. 정권이 바뀌지 않고 계속 왕권을 유지하면서 겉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스무 명의 왕 중에서 여덟 명만이 하나님께 선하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왕들이 의로운 길을 갔다가 또 벗어났다가 굉장히 위태로운 왕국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열왕기서는 꼭 왕들을 평가하게 되는데 왕들이 이룬 정치, 경제, 문화의 그런 업적으로 왕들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오므리 왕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오므리 왕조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서는 그가 이룬 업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신명기적 기준으로 왕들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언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순종에서 받는 복에 관한 말씀이라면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부터는 불순종에서 받는 저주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이 신명기적 기준으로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통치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들의 성공과 실패를 평가할 때에 한 모델을 제시하고 비교해서 평가하는데, 성공의 모델로 제시된 왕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다윗의 길로 걸어갔는가? 그는 성공한 왕이로 히스기야와 요시야와 같은 왕이 해당됩니다. 실패한 모델로 여로보암이 제시되는데 아합 왕과 여로보암 이 세 등 북이스라엘 모든 왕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서에서 가장 주목받는 왕들은 언약에서 크게 벗어났거나 아니면 언약에 신실한 왕들입니다. 이 남유다 왕들 가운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멸망의 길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 개혁을 일으킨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개혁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히스기야 왕의 개혁을 살펴보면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제사장과 레위인들까지도 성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 목상과 놋뱀을 제거하는 우상을 타파하는 개혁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의 개혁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외적을 물리치고 자신의 병을 기도로 치유받는 그런 은혜를 경험했지만 오히려 이런 일들로 교만해져서 바벨론에서 온 사자에게 보물고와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자랑하며 그것을 보여주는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요시야의 계획을 살펴보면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백성들에게 언약을 지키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을 타파하고 유월절도 지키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개혁도 선대 때부터 쌓아왔던 그 죄악들을 극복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의 개혁에도 불구하고 결국 남유다도 멸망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데 다윗의 후손들이 타락하고 우상 숭배와 같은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조가 유지되고 있었던 것은 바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셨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남유다 왕들과 백성들은 선지자의 심판의 메시지에도 회개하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을 떠난 남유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분열 왕국 시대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했습니다. 선지자라는 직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범죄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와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예언하는 그런 직분이었습니다. 분열 왕국 시대에는 열세 명의 선지자가 활동했고 열두 권의 선지서가 기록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선지자가 이 시대에 활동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선포되어야 할 만큼 이 분열 왕국 시대가 타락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므리 왕조 때, 아합 왕 때 활동했던 선지자는 엘리야와 엘리사, 오바댜, 요엘 선지자가 활동을 했고, 예후 왕조, 특히 여로보암 이 세 때는 호세아, 아모스, 요나 선지자가 활동을 합니다. 히스기야 왕 때는 이사야와 미가 선지자가, 그리고 요시야와 시드기야 왕 때는 나훔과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분열 왕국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적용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이 왕들을 평가하셨던 것처럼 언젠간 우리도 평가받을 때가 반드시 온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주님을 우리가 만난다면 우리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되겠습니까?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왕들을 평가할 때에 그 성공의 기준이 다윗의 길을 가는가 하는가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윗을 본받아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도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다윗이 예표하는 완전하고 한계가 없으신 왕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남유다의 히스기야, 요시야 왕 같은 선한 왕들이 개혁을 일으켰지만 한계에 부딪혀서 온전한 개혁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인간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삶을 개혁하고 변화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온전하고 한계가 없으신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면 옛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변화를 일으키고 계시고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날마다 성령님 의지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시고 성화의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